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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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이제 제가 뭐야 댓글 이제 바로 올라오나? 댓글 바로 올라와? 제가 뭐 마스크 지금 마스크? 마스크 말해보실래요? 마스크? 늦게 올라오나 본데? 조금 느린데. 된다. 이제 되나 보다. 되나 보다. 다 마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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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리얼 쓰레기 현상, 뭐야? Real time 모스 쓰레 현상아. 아, <laughs> 리얼, 갑자기 무슨, 아, real time 모스? 그게 뭐야? Real time 모스가 뭐지? 아니, 아, real time mode. Real time mode. Real time mode가 뭡니까? Real time mode. 점 3개 눌러서 real time mode를 하십시오. 점 3개 누르면은 뭐 real time mode라는 게 없는데요. 아, 맨 위에 점 3개가 있어? 맨 위에 점 3개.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잘 모르는데, 예, 나중에 이번 V앱 끝나고 제가 찾아볼게요. 예. 화면 터치하고 점 3개 누르세요. 화면 터치하면 아무것도 안 뜨는데. 네. 근데 뭐 이제 대강 해결된 것 같으니까, 예. 아, 내가 아니고 너네가 하는 거야? 아, 그래? 아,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 내가 하라는 줄 알고. 아, 내가 하라는 줄 알고. 아, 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저녁 뭐 먹었냐고요? 저녁 감자탕 먹었어요. 감자탕. 감자탕 오늘 먹고.
약간 먹고 지금 이제 집 들어와 있어요. 감기 때문에 링거 맞고 왔다고. 현상도 조심. 요즘 그러니까 다시 좀 더 유행하는 것 같던데. 여러분들 마스크 잘 챙기십시오. 오늘 봉구 마사지 해줬냐고요? 오늘 봉구 아니요, 오늘은 못했고 지금 또 자는 것 같길래 안 건드렸어요, 일부러. 네. 뭐 장염이라고? 장염 현상 나 장염이야. 그러니까 요즘 환절기라 그런가? 아프신 분들이 많네. 현상아, 마스크 모자라면 말해. 유유 들어줄게. 아, 사주는 게 아니라 <laughs> 마스크 들어준다고. 아, 오케이. 마스크 모자라면 모자라단 말을 들어주겠다. 오케이. 마스크 안 모자랍니다. 비염 때문에 미치겠다. 그니까 저도 미치겠어요. 저도 미치겠어. 비염 때문에. 현상 과제해줘. 작곡 어려워. 과제가 작곡입니까? 음악 하시는 분인가 보네. 요즘도 육트리빈 쓰냐고요? 육트리빈 씁니다. 네. 피파 어떻게 하면 잘하나요? 피파 어떻게 하면 잘하냐고요? 피파 어떻게 하면 잘하냐면 어렸을 때부터 조기교육이 필요합니다. <laughs> 조기교육이 필요해요. 저는 8살, 9살 때부터 혹독한 트레이닝을 거쳐서 만들어진, 네. <laughs> 고이다 못해서 썩어버려. 네. 파도기타 어디 갔냐고. 파도기타 집에 있어요. 네. 파도기타도 아직 있어요. 어? 뭐라고? 아, 누가 옆에서 웃냐고? 아, 옆에 정훈이 형 와 있어요. 네, 집에 정훈이 형 놀러 와 있어요. 현상, 롤은 관심 없어? 롤도 관심 있죠. 네, 롤도 대신 롤도 어렸을 때부터 했거든요. 근데 좀 더 필요한지 롤은 그렇게 오래 했는데 더럽게 못해요. 네.
그러니까 롤은 네. 네. 아, 롤은 재능이다. 네. 이거 아직도 댓글 좀 느리네요, 확실히. 네. 배그요? 배그는 어려워요. 배그 옛날에 많이 했는데 배그는 좀 요즘 하니까 토할 것 같더라고. 약간 어지럽고. 그니깐요. 아, 예, 다른 정훈이 형이에요. 드럼 치는 정훈이 형. 네. 메이플. 메이플 어떠냐고요? 메이플은 저는 참 메이플도 진짜 어렸을 때부터 접한 게임 중에 하나인데 이상하게 메이플에는 딱히 그렇게 뭔가 흥미를 잘 못 붙이겠더라. 롤 주캐가 뭐냐고요? 롤 주캐 저는 올라프. 네. 탑 올라프. 아니면 정글 아무무. 그렇게 두 개. 네. 현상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도 그것도 참, 예, 못해요. 잘 못해. 올라프 눈사람이냐고요? 아니요. 올라프 완전 그냥 건드리면은 <laughs> 건드리면 나가 떨어질 것처럼 강력하게 생겼어요. 네. 말 걸면 나가 떨어질 것 같이 생겼어요. 강력하게 생겼어요. 롤 올라프 치시면 나와요. 여러분들이 아는 그 올라프 아닙니다. <laughs> 그 귀여운 올라프 아니고, 네, 다른 올라프예요. 테일즈런너 두 번 해봤어요. 두 번. 그니까. <clears throat> 제 V앱 들으면서 산책하고 계시다고. 오늘 날씨가 딱 산책하기 좋다. 맞아. 산책하기 좋네, 오늘 날씨가. 어? 뭐야, 또, 뭐야. 댓글 끊겼어. 댓글이 안 올라와. 댓글이 안 올라오는데? 아, 이거 왜 이러니, 이거.
아, 아. 이거 왜 이래. 제발. 아, 아.
여보세요?
요. 5, 2.
뭐야이거. 뭐지?
내려.
아, 렉 걸린 것 같아. 이거 지금 몇 번째냐, 이거 지금. 아. 내 댓글이 안 보이는데? 나는 왜 댓글이 안 보일까? 댓글이 왜 안 보일까, 나는?
내 걸로 파.
아니, 그걸로 그게 아니야. 이거 안 되겠다. 뭐.